정책실장님, 지금 따님이 전세 살고 계시죠?
예. 네.
전세금은 누가 모은 겁니까?
어, 딸이, 딸이 여기 뭐 저축을 한 게 있고요. 어, 제가 좀 지금 어, 어, 빌려준 게 있습니다.
그러면 실장님은 일명 이 정부가 얘기하는 갭 투자로 집을 사셨죠?
아닙니다. 갭투자 아닙니다.
<laughs> 전세 꼈죠?
의원님, 갭투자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자, 이렇게 다시 여쭤볼게요. 그럼 갭 투자 아니라 지금 전세 꼈습니까?
아니, 이천 년도에 그거 갭투자 아니고요.
자, 잠깐만요.
제가 중도금 다 치러서 한 겁니다.
자, 따님은 지금 전세 자금 도와주셨던 아니면 따님이 모았던 자기 집을 살 수 있는 그래도
전세입니다. 전, 보유가 아니고요. 전세 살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전세를 살았지 월세가 아니잖아요.
예.
그러면 집을 살 수 있는 보통 주거 사다리로 전세를 이야기하죠.
그런 의미로 지금 가 있는 건 아닙니다.
자꾸 저희 부인하지 마세요. 저 실장님, 아니 잠깐만 이거 말씀드릴게요.
아니라니까, 의원님. 그 주택을 소유하려고 한 갭, 갭이 아니라니까요.
실장님, 청년들한테는 지금 따님한테 임대주택 살라고 얘기하고 싶으세요?
아, 아니, 의원님.
왜냐하면 이번 정부 예산을 보면 임대주택을, 임대주택을 예산을 확보하고 청년 월세는 하지만 청년 전세가 될 수 있는 이 정부 대출, 정책 대출은 거의 다 잘랐습니다.
제, 제 가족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.
예를 들어서 보면 청년 월세는 육십칠 퍼센트 지원한다고 하는데 전세자금 청년들이 겨우 보탤 수 있는 디딤돌, 버팀목, 이 대출 같은 경우는 삼 조 이상 잘라냈어요.
아, 정리해 주십시오.
그러니까 따님을 뭐라 하는 게 아니라 내 딸은 전세를 살 수 있어서 든든한 아버지의 마음이 있잖아요. 그럼 모든 부모님들의 마음은 내 아들도 내 딸도 전세 살아서 집 사는 주거 사다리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따님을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. 가족을 뭐라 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을 가족처럼 생각한다면
자, 정리해 주십시오.
정책 대출을 그렇게 줄여놓으면 청년들 월세, 그다음에 청년들 임대주택 가라는 거예요? 왜 전세를 못 가게 그렇게 막으시냐는 겁니다. 제...
의원님, 질문하신 만큼 저에게 답변할 시간 주세요.
네?
따, 우리 딸을 거명해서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고요. 지금 생애 최초나 그런 그 청소년들, 청년들을 위한 대출 줄인 거 없습니다. 뭘 줄였습니까?
예산 보십시오. 내년 정부 예산을 보면 정확히 알고 오세요. 실장님, 누가 뒤에서 좀 보완 좀 잘해주세요. 버팀목 대출.
자, 정리해 주십시오. 네.
지금 삼 조 이상 삭감한 게 내년 예산안입니다.
부동산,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면 수요액도 주는 겁니다.
네.
네?
정리해 주십시오.
부동산 시장이 안정되면요, 이 지역이 이전 정부에서 너무나 또 방만하게 운영된 걸 저희가 육이칠 때 정리한 겁니다.
네.
의원님 어떻게 그렇게 가족을 그럼 막 엮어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세요?
가족이 엮는 게 아니라 역지사지로
제 딸도요.
자, 정리해 주세요.
이게 대통령
자, 정책실장도 그렇고 우리 저 김은혜.
제 딸도 그
제발을 엮고 있는 건 실장님이십니다.
자, 다음은 박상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의원님이 엮었잖아요.
그거를, 그거를 공직자의 자세.
네.
아니, 제 딸이, 딸이 전세 그 갭투자한다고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잖아요.
자, 저 적당히 하세요.
공직자 아버지 둬가지고 이, 어, 뭐 평생 눈치 보고 살면서 전세 부족해서 그런 딸에게
그 정도 하세요.
자, 정책실장님,
무슨 갭투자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의원님?
그 정도 하세요.
정책실장님,
실장님 물어본 거예요.
의원님이 말씀했잖아요. 우리 딸이 갭투자 때문에 거기 전세
그 정도 하시라니까. 그 정도.
정책실장.
들어가 있다고.
그 정도, 그 정도 하시라니까요. 예.
실장님이 갭투자하신 거 물어본.
제가 갭투자 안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그 정도 하시라니까. 됐어.
아니 둘 다 사실 아닌 걸 가지고 왜 그러세요?
됐어, 됐어.
갭투자 안 했어요.
자, 자 그만하시죠, 김은혜 의원님들.
잠깐만, 잠깐만.
지금 말씀하시면
하, 하지 말라니까.
의원님!
하지 말라니까.
가만 있어봐.
하지 마요.
가만 있어봐. 가만 있어봐요.
어허, 안 된다.
정책실장!
가만 있어봐.
안 되니까, 안 된다니까. 지금 가만히 있어. 지금 대통령실인데.
아니 가만 있어봐요.
정책실장!
봐봐. 안 되니까. 그러면 안 돼요.
위증, 위증도 그렇고 말이죠.
안 돼. 아니, 안 된다니까 지금.
정책실장!
지금 위원장이 자, 아, 흥분하지
지금 뭐 하는 겁니까?
마세요.
여기 정책실장 화내는 거는 것입니까?
송구합니다.
자, 잠시들 네,
죄송한데요. 근데 저도 저 죄송합니다, 위원장. 근데 그 가족 문제는 서로 예민한 거 아닙니까? 그렇게 좀, 좀 그런 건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서로들 한계는 좀 지켜주시기 바라고요. 제가 저 처음 말씀드리는데 어쨌든 질의가 현안 질의가 아니고 대체 토론이라는 거 그 좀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 다들 흥분을 좀 가라앉혀 주시기 바랍니다.